여러분이 사랑하는 채널 구독의 신. 편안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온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지금 노후 생활을 즐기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달려왔습니다. 직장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하고 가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왔습니다. 이처럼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열심히 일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항상 앞만 보고 달려오신 여러분들께 존경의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은퇴 후의 삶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헌신하며 일해온 만큼 이제는 자신을 위한 시간, 삶의 여유를 찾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은퇴 후의 시간은 우리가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그동안 미뤄왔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들을 어떻게 행복하고 현명하게 잘 보낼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잘하는 일보다 좋아하는 일을 해보세요. 은퇴 후에는 더 이상 직업적인 의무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정말로 즐기고 좋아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을 열어주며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위한 시간을 충분히 갖고 자신이 꿈꿔왔던 것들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직장 생활 동안 바빠서 미뤄둔 다양한 취미 활동을 다시 취미로 삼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겠죠. 음악을 좋아한다면 악기를 배우거나 노래 교실에 참여하여 자신을 표현하는 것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에 가보는 것도 좋겠죠. 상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셨다면 본격적으로 시간을 투자해 학원을 다니거나 유튜브를 통해서 자신만의 그림을 그려보세요. 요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새로운 레시피를 시도해보거나 다양한 요리 교실에 참여해보며 자신의 요리 실력을 키워보면 될 것이고, 글쓰기를 좋아하셨다면 블로그를 운영하거나 자신만의 책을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동안 시간적으로나 현실적으로 하지 못했던 것들을 자유롭게 하면 됩니다.
여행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쌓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직장 생활이나 가정의 의무로 인해 미뤄왔던 여행 계획을 실행해 보세요. 세상에는 많은 아름다운 장소들이 있으며 새로운 문화를 체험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며 얻는 경험은 매우 값진 것입니다. 여행은 단순한 관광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각을 얻고 인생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갖게 합니다. 국내든 해외든 마음속에 품고 있던 여행지를 방문해보며 인생의 여정을 즐기세요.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거나 역사적인 장소를 방문하면서 새로운 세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행 중에 찍은 사진들은 훗날 좋은 추억을 담을 앨범이 될 것입니다. 활발한 사람이라면 사회적 교류를 풍부하게 하기 위해 동호회나 지역사회의 다양한 활동에 참여해보세요. 이를 통해 새 친구를 사귀고 공통의 관심사를 공유하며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등산 동호회, 영화 감상 모임, 독서 클럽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면서 의미 있는 교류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되어야 하는 나보다 되고 싶은 내가 되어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에도 사회적 역할이나 가정에서의 책임감에서 벗어나기 힘들어합니다. 이는 오랜 시간 동안 형성된 습관과 책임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회사에서의 의무와 가정의 책임을 내려놓고 진정한 자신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무적인 것에서 벗어나 자신이 정말 되고 싶었던 모습에 집중해 보세요. 책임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것이 좋겠죠. 은퇴 후의 시간은 가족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도 좋은 기회입니다. 자녀들이나 손주들과 시간을 재밌게 보내면서 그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할 수도 있을 것이고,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들은 큰 행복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서로의 이해와 사랑을 깊게 만들어줍니다. 이와 함께 건강과 웰빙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위해 지속적으로 활동하고 자신을 돌보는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휴식 등이 이를 도와줍니다. 또한 명상이나 요가 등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렇듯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신이 정말 되고 싶었던 모습에 집중하며 다양한 새로운 경험과 활동을 통해 자신의 인생을 풍요롭게 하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찾게 되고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당신의 노후를 더욱 보람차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셋째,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노후에는 커다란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매일매일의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매일의 일상 속에서 행복을 느끼고 작은 것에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작은 일에도 만족하고 즐거움을 느끼는 능력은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일상 속 작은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조용히 산책을 나가는 것도 소소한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자연을 느끼고 주변 풍경을 천천히 감상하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산책하면서 길에 지나다니는 길고양이들과 인사도 하고 아침 햇살을 만끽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정신적, 육체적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정원을 꾸미고 식물을 돌보는 것도 일상에서 큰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식물이 자라는 모습을 보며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으며 자연과의 교감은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줍니다. 찾아보면 정말 사소하고 소소한 것에서 오는 즐거움이 많습니다. 소소한 즐거움을 찾는 것은 노후를 더욱 행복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가족들과 하루 일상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면서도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손자, 손녀들과 놀이를 하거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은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할아버지 할머니로서의 소중한 역할을 실감하게 해줍니다. 매일의 작은 순간들이 모여 큰 행복을 이루기 때문에 가족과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배워보는 도전도 큰 즐거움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자격증을 따기 위한 공부를 시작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도전은 뇌를 자극하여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새로운 지식을 습득함으로써 자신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양한 공예나 요리 교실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이를 통해 창의성을 발휘하는 것도 큰 만족을 주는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지역의 문화센터나 시니어 교실 같은 곳을 찾아보세요. 취미 활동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듣고 연주하거나 책을 읽고 영화를 감상하는 등 자신의 취향에 맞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즐거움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손으로 하는 작업이나 창의적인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중요한 점은 자신이 즐기고 흥미를 느끼는 활동을 통해 꾸준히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사회적 활동과 교류 역시 소소한 즐거움을 찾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죠. 친구들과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거나 함께 운동을 하며 건강을 챙기는 것도 좋습니다. 지역사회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도 큰 보람과 만족을 줍니다. 이는 삶의 의미를 더욱 풍부하게 하고 사회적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와 예술을 즐기는 것입니다. 미술관이나 박물관을 방문하여 전시회를 감상하거나 공연장에 가서 연극이나 음악회를 관람하는 것은 감각을 자극하고 예술적인 감성을 키우는 데 좋습니다. 도서관을 방문해 다양한 책을 읽고 독서 모임에 참여하여 독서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이렇듯 일상 속에서 소소한 즐거움을 찾는 것은 노후를 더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작은 일에도 만족하고 즐거움을 느끼는 능력을 키우는 것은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작은 노력들이 모여 여러분들의 노후를 편안하고 보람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편안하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매일의 소소한 즐거움을 찾고 삶의 질을 높이는 노력을 지속해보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이 사랑하고 즐기는 일들을 통해 매일의 아름다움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행복한 노후를 위하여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여러분의 인생에 봄날이 펼쳐질 것입니다. 이 영상을 지인분들에게도 공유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내용을 한 번 더 들으시면 가슴에 더욱 새겨질 것입니다. 반복 재생합니다. 편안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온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지금 노후 생활을 즐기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달려왔습니다. 직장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하고 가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왔습니다. 이처럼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열심히 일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항상 앞만 보고 달려오신 여러분들께 존경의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은퇴 후의 삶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헌신하며 일해온 만큼 이제는 자신을 위한 시간, 삶의 여유를 찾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은퇴 후의 시간은 우리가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그동안 미뤄왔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들을 어떻게 행복하고 현명하게 잘 보낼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잘하는 일보다 좋아하는 일을 해보세요. 은퇴 후에는 더 이상 직업적인 의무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정말로 즐기고 좋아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을 열어주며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위한 시간을 충분히 갖고 자신이 꿈꿔왔던 것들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직장 생활 동안 바빠서 미뤄둔 다양한 취미 활동을 다시 취미로 삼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겠죠. 음악을 좋아한다면 악기를 배우거나 노래 교실에 참여하여 자신을 표현하는 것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에 가보는 것도 좋겠죠. 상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셨다면 본격적으로 시간을 투자해 학원을 다니거나 유튜브를 통해서 자신만의 그림을 그려보세요. 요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새로운 레시피를 시도해보거나 다양한 요리 교실에 참여해보며 자신의 요리 실력을 키워보면 될 것이고, 글쓰기를 좋아하셨다면 블로그를 운영하거나 자신만의 책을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동안 시간적으로나 현실적으로 하지 못했던 것들을 자유롭게 하면 됩니다. 여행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쌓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직장 생활이나 가정의 의무로 인해 미뤄왔던 여행 계획을 실행해 보세요. 세상에는 많은 아름다운 장소들이 있으며 새로운 문화를 체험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며 얻는 경험은 매우 값진 것입니다. 여행은 단순한 관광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각을 얻고 인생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갖게 합니다. 국내든 해외든 마음속에 품고 있던 여행지를 방문해보며 인생의 여정을 즐기세요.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거나 역사적인 장소를 방문하면서 새로운 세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행 중에 찍은 사진들은 훗날 좋은 추억을 담을 앨범이 될 것입니다. 활발한 사람이라면 사회적 교류를 풍부하게 하기 위해 동호회나 지역사회의 다양한 활동에 참여해보세요. 이를 통해 새 친구를 사귀고 공통의 관심사를 공유하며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등산 동호회, 영화 감상 모임, 독서 클럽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면서 의미 있는 교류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되어야 하는 나보다 되고 싶은 내가 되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에도 사회적 역할이나 가정에서의 책임감에서 벗어나기 힘들어합니다. 이는 오랜 시간 동안 형성된 습관과 책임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회사에서의 의무와 가정의 책임을 내려놓고 진정한 자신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무적인 것에서 벗어나 자신이 정말 되고 싶었던 모습에 집중해 보세요. 책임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것이 좋겠죠. 은퇴 후의 시간은 가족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도 좋은 기회입니다. 자녀들이나 손주들과 시간을 재밌게 보내면서 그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할 수도 있을 것이고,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들은 큰 행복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서로의 이해와 사랑을 깊게 만들어줍니다. 이와 함께 건강과 웰빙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위해 지속적으로 활동하고 자신을 돌보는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휴식 등이 이를 도와줍니다. 또한 명상이나 요가 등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렇듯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신이 정말 되고 싶었던 모습에 집중하며 다양한 새로운 경험과 활동을 통해 자신의 인생을 풍요롭게 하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찾게 되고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당신의 노후를 더욱 보람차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셋째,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노후에는 커다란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매일매일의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매일의 일상 속에서 행복을 느끼고 작은 것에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작은 일에도 만족하고 즐거움을 느끼는 능력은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일상 속 작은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조용히 산책을 나가는 것도 소소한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자연을 느끼고 주변 풍경을 천천히 감상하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산책하면서 길에 지나다니는 길고양이들과 인사도 하고 아침 햇살을 만끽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정신적, 육체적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정원을 꾸미고 식물을 돌보는 것도 일상에서 큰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식물이 자라는 모습을 보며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으며 자연과의 교감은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줍니다. 찾아보면 정말 사소하고 소소한 것에서 오는 즐거움이 많습니다. 소소한 즐거움을 찾는 것은 노후를 더욱 행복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가족들과 하루 일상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면서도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손자, 손녀들과 놀이를 하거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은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할아버지, 할머니로서의 소중한 역할을 실감하게 해줍니다. 매일의 작은 순간들이 모여 큰 행복을 이루기 때문에 가족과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배워보는 도전도 큰 즐거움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자격증을 따기 위한 공부를 시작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도전은 뇌를 자극하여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새로운 지식을 습득함으로써 자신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양한 공예나 요리 교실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이를 통해 창의성을 발휘하는 것도 큰 만족을 주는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지역의 문화센터나 시니어 교실 같은 곳을 찾아보세요. 취미 활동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듣고 연주하거나 책을 읽고 영화를 감상하는 등 자신의 취향에 맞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즐거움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손으로 하는 작업이나 창의적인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중요한 점은 자신이 즐기고 흥미를 느끼는 활동을 통해 꾸준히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사회적 활동과 교류 역시 소소한 즐거움을 찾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죠. 친구들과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거나 함께 운동을 하며 건강을 챙기는 것도 좋습니다. 지역 사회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도 큰 보람과 만족을 줍니다. 이는 삶의 의미를 더욱 풍부하게 하고 사회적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와 예술을 즐기는 것입니다. 미술관이나 박물관을 방문하여 전시회를 감상하거나 공연장에 가서 연극이나 음악회를 관람하는 것은 감각을 자극하고 예술적인 감성을 키우는 데 좋습니다.
도서관을 방문해 다양한 책을 읽고 독서 모임에 참여하여 독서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이렇듯 일상 속에서 소소한 즐거움을 찾는 것은 노후를 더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작은 일에도 만족하고 즐거움을 느끼는 능력을 키우는 것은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작은 노력들이 모여 여러분들의 노후를 편안하고 보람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편안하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매일의 소소한 즐거움을 찾고 삶의 질을 높이는 노력을 지속해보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이 사랑하고 즐기는 일들을 통해 매일의 아름다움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행복한 노후를 위하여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뵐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채널 구독의 신.